귀여워, 이때 겁나 귀여워.
준비 셋. 예, 핸드폰 이렇게 들고 다니기 좋은데 이거? 자전거 탈 때는 그 최동민 그 자전거 앞에다 놔야 되긴 한데.
야, 뭐야, 김치. 정, 장훈이 김치. 브이로그. 지금 이거 브이로그 하는 거야. 야, 야, 여기 밑으로 가야지. 안녕하세요. 나, 나 지금 하려. 이벤트.
지금 친구 가, 지금 친구 가져왔거든요. 좀 있으면 올 거거든요.
김와씨.
지금 빨리 갈 겁니다. 어. 김치. 안녕. 여러분 친구가 왔습니다. 여러분 친구가 왔습니다. 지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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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하러 갈 건데요. Let's go.
야.
이제 화면에 돌리고 지금 아직 한 시간 넘, 한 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빨리 가볼게요. 지금 여기 문하고 이제 이제 내리막길.
저번에 까먹고 두 시간 가지고 두 시 삼십 분에 해가지고 두 시간 동안 지냈어. 중학교 이거 잘 보여주면 다시
Let's go.
엄마, 내가, 내가 입장해야 된다고 했잖아. 이거 표 갖고.
내가 할래.
한번 찍어.
더블카 V. 나 어, 어, 지금
잠깐만, 충북청주차 보여드리자.
충북 정주차예요.
우와, 진짜 대박.
어찌죠? 잠깐만요. 잠깐 화면 좀 뒤집으겠습니다.
동이야, 우리.
야, 야, 공격.
어?
저거지다.
안 됐네. 오케이, 일단 저, 야, 콩순이야.
뭐, 이번엔 내가 할게. 범기.
지금 지금 이벤트를 하러 왔거든요. 너무 좋아요. 기록이 우리 골키퍼 기록이를 뒤로 골을 데려갑니다. 얘들아 내가 먼저 할게.
안녕. 오.
지룩이
왼발잡이다, 왼발잡이.
이 층 여기 있는 저 골키퍼의 이름은 디룩입니다.
살짝 모자이크 좀 해야 되겠다.
지금 가지면 안 돼요?
집 저쪽에 있는 캐릭터 집 이름 쟤, 쟤 해서 저거 닮은 정아 내가 맞췄잖아.
장원이 차례.
아,
아, 번개 차례군.
전기차예요. 이름 김범수.
코끼리 코 다섯 바퀴 도시고 찬스 성공입니다.
큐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예, 고맙습니다. 스탬프 찍어드릴게요.
어.
수고했어요.
돌아요?
우유. 이게 뭐냐면요, 이게 케이크를 만들어주고 온 케이크, 케이크. 이거 이 캐릭터의 캐릭터의 생일에
다섯 바퀴 돌고 넣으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와, 나이스.
오, 이제 히트 차례.
드릴게요. 스탬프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요. 수고했어요.
이제 우리 우리 주장인 희똥이 차례. 희똥이는
못 맞추면 안 된다.
일단 못 맞추면 이제 이제 고, 이제 포경수술 하기로 했어. 중성화를.
시, 하나, 둘.
축구부에는 대회도 나가본 적 있었거든요, 이 친구는. 아, 믿고 있었습니다. 여기 진한테.
스탬프. 이거.
아, 여기. 예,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어, 기다려주고 있었어. 뿌이.
어, 롤모델.
나
어?
어?
라이온킹이라고 한다고.
라이온킹이 어떤 말이야?
라이온킹 몰라?
그 라이온킹 그 영화.
그 막 있잖아, 막, 막 사자가 아기 막 이렇게 들고 있는 그거.
아, 아, 걔, 아, 원숭이가 되고 있는 거 아니야?
몰라? 아, 어쨌든.
카본 왜 저거는 떨어진 거야?
지금 사격 다 해, 사격 사격하려고. 사격하려고요, 사격. 나 화방의 힘 보여줄게.
황.
화방은 흉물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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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라고 내 에임 차이 너의 에임 차이를 보여줘. 사자지 사자 사자. 음, 불가능. 아니 사고를 영 점 영영일 퍼센트.
민준아, 생각보다 세게 해야 돼, 그냥.
에헤이. 왜 이렇게 못?
세게.
잠깐만.
그냥 세게 하면 들어가.
이거, 아니, 옆에.
아무나 그치?
하나 남았어요?
아.
한 발도 못 맞췄네. 이렇게 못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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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뭔가 너도 못하, 너도 한 발 못 맞췄어.
해야 돼.
아!
그, 장아.
응, 근데 너 실패했지?
넣긴 했는데, 누가? 오! 오! 제발, 범기야! 어! 오!
안장원 이지?
어, 공이 잘 맞추네, 은근.
안장원 이지?
나 그런 거 하지 마.
야야, 범기야, 이게 바로 스나의 힘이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바로 옆에 지나갔어. 인정?
나도 진짜 아까웠지. 솔직히 범기랑 나 진짜 아까워.
세 개 받으면 세 개, 세 개. 자.
죄송합니다.
어? 안 챙겨도 돼. 왜? 범, 왜냐면 범기만 구경한 거야. 와. 진짜 예쁘다. 와, 이거 진짜 예뻐. 어? 와, 진짜 아니.
얼마인데?
삼만. 어, 이거 예쁘다.
아, 이거 반값 해버렸어.
아, 진짜.
나, 나, 나.
이거 백 일 남아서 그런 거 아니야?
나 이거 살까? 내가.
어, 예쁘다.
나 이거 사야겠다.
나 솔직히 이거 살 바에는
이거 삼천 원.
아, 일단 안 그치?
야, 이거 반값으로 내놨어.
아, 근데 팔백 원만 처음에 빌릴 사람.
나, 아, 맞다, 나 지금 없어.
나도.
그럼 내가 지금 가져올까? 백, 얼마 필요한데?
아, 그냥 그냥.
아까 달라고. 아, 내가 지금 가져올까?
찐으로 할인 행사 지금 다, 다 할인, 다 할인해.
아니, 저번에 우리 삼만 원 호구당했어.
그 패치랑 그거.
우리 호구나 봐.
잠깐, 잠깐만. 내가 옷까지.
또보 패치였어요? 아, 예, 또보 패치 이거.
아,
인스타에 나와 있던데.
아, 이거 원래 오만 천 원이었어, 이거.
맞아, 이거 원래 저번에 못 봤어? 우와, 이거 진짜 예뻐. 후드티.
야, 이것도 은근 예쁜데, 바람막이?
우와.
이걸 할까? 바람막이 좋은데? 제질이 많아, 이거. 저 이거, 어, 이거 사이즈, 그냥 이거, 그냥 이거 사이즈가 이거다. 자.
그 몇 차, 사이즈 몇 차?
네? 라지. 그냥 팔십, 이게 팔십오면, 한, 이게, 제가,
근데 이거 이거
아빠, 또 번, 휴대폰에 또 번째 번째.
팔십 차자요?
이거 아마 저 이거 하나
아, 응원깃발은 안 떨어졌네, 이게 가격이.
야, 이거 얼굴 봐봐.
어, 멋있다.
아니야, 이거 얼굴 봐봐, 것 예?
아니, 이거 더
얼굴 조금 빠졌어, 갑자기.
약간 구부러져가지고
아, 이거 한 구십?
너무 작다.
한 구십오 정도?
감사합니다.
아, 안녕. 도대체 이거
감사합니다. 범기야, 이거 응모권도 있는데, 응모권?
이게 뭐야?
응모권. 이거 이름이랑 막 이런 거 써가지고. 이거 응모권 친구 하나 가져와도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이거는 저 엠디를 사는 사람만 할 수 있어요. 그냥 가자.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야, 가자, 일단.
와, 이거 좋네. 이거 생각보다 좋아.
장훈아, 너 이거 좀 들어줘.
저 이 표 아까.
일단 장훈이가 표 가져.
아니, 아니, 번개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아니, 장훈아, 일단 먼저 들어가면 안 되지, 표.
아까, 아까 표.
아,
이거 표 인증.
아, 네. 그래?
이거 장훈이도 이거 표 이거.
아, 네. 저 것도 있, 얘 내 거 어딨어?
감사합니다.
야, 너, 너, 내 거, 너 갖고 있잖아?
너 거. 내가 안 가져왔는데?
어, 내 거?
어.
야.
너, 너 가져왔다고 했잖아.
어, 야, 내 거 가방 있다고 했잖아.
아, 이 친구 그냥 들어갈게. 아. 기억? 사장님이 기억하셔서 이거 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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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태 이거, 너, 아, 희태, 아, 희태 이거 너 거.
범, 범기야, 맥도날드. 아, 맞다.
너 그 갑자기 나한테 자연스럽게 나한테 주면 어떡하니?
이거 하나랑, 아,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야, 야.
아, 초대장? 어, 이거? 아.
갑자기 자연스럽게 나한테 왜 주니? 희태야.
실수, 깜박, 깜박. 야, 가자.
안녕하세요.
좀 많이 말, 말해.
V, V, V.
브이, 브이, 브이.
아, 야, 김망희! V, V, V.
야, 저기 봐봐. 야, 저기 찍어, 찍어, 찍어.
아, 이거 하지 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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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야,
아니, 가면서 찍어야지, 가면서 찍어야지.
자연스럽게 찍자.
야, 진짜 맛있지?
관중 여러분께 볼드림 챌린지와 스마일 프로젝트 안내드리겠습니다. 충북개발공사.
승우가 왜 내 핸드폰을 들고 있지? 아, 그래. 알겠어. 너가 들고 있어.
승우 거, 승우.
이게 내 폰이지.
승우 거 같은데? 야, 승우야, 이게 누구 거야?
몰라.
너 거야?
아니, 몰라. 그냥 있었는데. 아, 이거 내 거야. 왜냐면 내가 이거, 내가 이거 가져와서 이렇게 꼈거든. 내가 여기 짱구도 있어.